사실 누구나 언젠가는 생기는 변화입니다. 네, 비문증은 사실 누구나 언젠가는 생기는 변화입니다. 그래서 비문증이 있다고 해서 망막에 다 이상이 있는 건 아닌데, 비문증이 새로 생기거나 또는 있었지만 늘어났다든지 또는 광시증이 없다가 생겼거나 아니면 있는데 더 심해진 경우에는 망막에 이상이 동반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는 산동을 해서 망막 검사를 하는 것이 완전하겠고, 만약에 2년 전에 보였던 비문증하고 지금 보이는 정도가 비슷하다고 한다면 바로 급하게 안과 검진을 할 필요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이렇게 변화가 있을 때는 안과 검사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